육십구 세인 시애틀 출신의 한 여성이 뇌를 먹는 희귀한 아메바 때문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시애틀 타임즈에 따르면 이 여성은 지난 일월 발작을 일으킨 이후 스웨덴 메디컬 센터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그녀의 뇌를 씨티스캔한 이후 의사들은 그녀의 뇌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는데요. 처음에는 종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날 뇌수술을 하는 동안 조직 샘플을 살펴보니 그녀의 뇌는 약 일 년 동안 뇌를 먹는 아메바의 공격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스웨덴 메디컬 센터의 신경외과 의사인 찰스 캅 박사는 시애틀 타임즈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이 아메바들이 여기저기에 퍼져 뇌세포를 먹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 도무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실제 조직을 살펴보니 아메바였다. 라고 전했습니다. 불운하게도 이 여성은 한 달 뒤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의사들은 그녀가 코세척을 하다 이 희귀한 생물체가 그녀의 뇌 속으로 들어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비강세척을 위해 소독되거나 끓인 물이 아닌 일반 수돗물을 이용했기 때문이라고 보건 전문가들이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에이비씨 일레븐에 따르면 수돗물에는 마시기에는 안전하지만 비강에서 생존할 수도 있는 작은 유기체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종류의 감염은 아주 드문데요. 지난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 미국에서 단지 세 건만이 발생했다고 합니다.